안녕하세요. 오늘은 장마철에 하면 좋은 삽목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앞에 보이는 무화과도 제가 삽목해서 키운 거예요. 그리고 옆에 있는 은쑥도 어제 가지치기 한 거 삽목해도 되는데 저는 삽목한 모종이 있고 굳이 이제 필요가 없어서 그냥 어, 만지거나 향기를 맡으려고 그냥 놔뒀습니다. 은쑥도 삽목 잘 되거든요. 은쑥 늘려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삽목해 보세요. 장마철에 지금 수국도 가지치기 하기 좋은 시기인데 가지치기 한 거 삽목하면 잘 되거든요. 장마철에 습도 조절도 잘 되고 어, 물도 많이 안 줘도 되고 해서 장마철에 삽목하면 어, 잘 키울 수 있습니다. 이거는 플록스입니다. 어, 플록스도 삽목이 잘 돼요. 많이 했는데 지금 며칠 가물어서 밑에는 죽었지만 그래도 대부분 한 팔, 구십 퍼센트는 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옆에 로벨리아도 뭐 꽃 가지가 크지 않아도 삽목이 잘 돼요. 지금, 음, 살아가지고 꽃도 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버베나도 그냥, 어, 손톱만한 크기만 꽂아놔도 삽목이 잘 됩니다. 은쑥 삽목한 겁니다. 지금 모종 화분에서 잘 크고 있는데 지금 작아 보여도 이거를 땅에 심으면 금방 커요. 제가 오늘 삽목 영상을, 어, 찍게 된 계기가 이겁니다. 이거 차가플록스예요. 그 연보라색 차가플록스 제가 엄청 갖고 싶었던 거 심어가지고 지금 많이 자라서 가지치기 해가지고 삽목을 한번 해보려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삽목을 할 때 가지가 긴 게 필요가 없어요. 이만한 가지도, 어, 밑에 순 따주고 이파리 정리하면 심을 수 있어요. 손톱만한 길이만 있어도 흙에 꽂으면 이게 뿌리가 내리거든요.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 이게 모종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. 삽목이 하다 보면 되게 재밌어요.
삽수를 이렇게 해서 물에 좀 담궈 놓은 다음에 심으면 더 살 확률이 높습니다. 어, 제일 작은 길이가 지금 이건, 이건 것 같아요. 엄청 작죠? 근데 흙에 꽂을 수 있는 부위만 있으면 여기서 뿌리가 내립니다. 이 이파리는 광합성 작용을 해야 뿌리도 생기거든요. 근데 뿌리가, 아, 잎, 잎이 너무 크면 또 얘가 뿌리가 내리기 힘들어 하니까, 어, 잎을 좀 잘라주고 흙에 꽂을 수 있는 부위만 있으면 이게 삽수가 됩니다. 긴 거는 이 정도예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파리 정리한 부분에서 뿌리가 잘 발달을 한다고 합니다. 한 마디나 두 마디 정도, 어, 꽂을 수 있으면 이게 제일 좋은 삽수입니다. 흙은, 어, 밭흙을 쓸 거예요. 좀 마사기가 있는 밭흙입니다. 저 상토도 있거든요. 근데 상토는, 어, 물을 줄 때 많이 이렇게 부풀어 올랐다가 가라앉는 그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, 어, 작은 삽수를 꽂을 때는 상토는 좀 불편한 감이 있어요. 구멍이 크긴 하지만 바닥에 놓고 계속 물을 주고 이걸 들지 않는 이상은, 어, 구멍에 굳이, 어, 막을 필요는 없어요. 이게 밭흙이기 때문에 아낄 필요 없이 그냥 막 써도 되니까 이게 좋더라고요. 밭흙은, 어, 입자가 무겁기 때문에 물을 굳이 줘서 누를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이 상태에서 삽수를 꽂은 다음에 물을 주셔도 됩니다. 삽수를 꽂을 때는, 어, 핀셋이 편해요. 왜냐하면 삽수가 되게 얇고 약하기 때문에, 그리고 마사가, 어, 빡빡해서 삽수를 꽂을 때 부러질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꽂을 때는 핀셋이 편합니다. 핀셋으로 이렇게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. 제가 지금 거치대가 없어서 다 꽂고 또 보여드릴게요.
삽수를 다 꽂았습니다. 이렇게 삽수를 꽂고, 어, 이 삽수 담궈놨던 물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주면, 주면서 흙하고 삽수하고를 밀착을 시키는 겁니다. 근데 이 물로는 부족하니까 이거는 그냥 일 차적인 거, 이 물을 그냥 버리기는 아까우니까 하는 거고, 또 물을 주셔야 합니다. 그래야, 어, 뿌리 발근이 잘 됩니다. 흙하고 밀착이 돼야, 어, 공기가 없어야 뿌리가 생기거든요. 이렇게, 어, 물을 주신 다음에, 어, 물을 한 번 더 주셔야 돼요. 삽목한 화분은 웬만하면 햇빛보다는 반그늘이나 그늘에 두시고요. 어, 물을, 물을 이렇게 한번 주시면 밀착이 되겠죠? 이거 물은 또 가라앉을 거예요. 이렇게 해야, 어, 흙하고 삽수하고 밀착이 잘 됩니다. 비가 오고 있지만 비가 여기에 얼만큼 올지 모르기 때문에 물을 주셔야 됩니다. 비를 너무 믿으면 안 돼요. 삽목한 거에는 물을 잘 주셔야 돼요. 초보분들은 삽목을 되게 어려워 하시는데 삽목은 그냥 해보세요. 이게 백 퍼센트 살진 않지만 그래도 한두 개라도 살거든요. 그러면서 재미를 느끼게 되면, 어, 유튜브가 꼭 정답은 아니더라도 나만의 방법이 또 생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삽목은 기회가 되시면은 그냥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장마 조심하시고요. 건강하세요.